안녕 엄마. 나 지금 할아버지가 뒤에는 멀어서 쫓아오는데 우리는 오토바이 타니까 할아버지보다 누가 빨리겠어? 우리지. 할아버지는 지금 뒤에 따라오는 중이야. 근데 할아버지가 안 보여. 우리가 할아버지가 나무 밑 안에 거기 가, 가지 말고 거기 있으라 했거든? 나는 까먹지도 않고 기억하고 있었어. 근데 난 지금 아빠랑 음, 오토바이 타고 있어. 근데 해가 지고 있어. 그래가지고 해가 졌는데 아직은 태양이 떠 있어. 태양이 곧 있으면 구름 안에 가고 다, 다, 달이 달이 보일 것 같아. 근데.